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좋은 땅, 좋은 집 청산공인중개사 대표 박대용입니다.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는 물건은 경상북도 문경시 점촌동에 위치한 주택입니다. 대지 면적 122평, 건물 면적 31평으로 건축 연도는 오래되었으나 리모델링되어 내부 상태는 깨끗한 편입니다. 방 3개, 화장실 2개인 구조입니다. 대지 면적도 122평으로 넓은 편인데다가 추가로 약 10평가량을 사용 중이라 더욱 넓어 보입니다. 전형적인 주택지로 주변이 상당히 조용한 편입니다. 매매가는 2억 원입니다. 시내 조용한 곳에 마당 넓은 주택을 찾는 분께 추천드립니다. 구독 버튼을 꾹 누르신 다음 알림을 울리게 해두시면 새로운 매물이 올라올 때마다 알려드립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